동호회 축구인들을 위한 가성비 좋은 축구용품을 만들어보자 올댓부츠의 콜라보 프로젝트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도 축구 동호인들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것은 요즘같이 추운 날 축구할 때 입고 뛸 수 있는 패딩 조끼입니다. 명칭은 프로핏 패딩 조끼이고 이번 콜라보는 축구와 풋살을 즐기는 현대인들을 위한 최상의 기능성과 스타일리시 디자인을 모두 겸비한 FCMM의 스포츠 라인 FCMM football과의 협업으로 탄생했습니다. 이번 패딩 조끼를 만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바로 몸의 라인을 살려주며 착 붙는 핏입니다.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투박하고 큼직한 스타일의 패딩 조끼가 아닌 내 몸에 착 붙는 느낌을 주는 패딩 조끼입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는 패딩 조끼를 입고 축구를 할 때 걸리적거림을 최소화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겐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멋있는 핏, 그것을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축구할 때 누구보다 멋있어야 한다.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었을 때 마치 갑옷을 입은 전사와 같은 느낌을 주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물론 소재 역시 신경을 썼는데요. 겉감은 폴리에스터를 100%로 사용했고 발수 가공을 했기 때문에 눈과 비를 맞았을 때 튕겨져 나오는 현상이 있습니다. 가벼운 생활 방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슴과 등에는 V자 형태의 reflective 소재가 있는데요. 야간에 빛을 받으면 눈이 부시게 빛을 반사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보온을 담당하는 내부 충전재는 앞면과 뒷면에 모두 들어 있습니다. 볼패딩 소재가 사용됐고 볼패딩은 장점이 많은 소재입니다. 볼패딩은 솜뭉치를 작게 둥글게 볼 형태로 가공하여 필 파워와 보온성을 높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충전재가 봉제 사이로 빠져나오는 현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냄새와 알러지가 없으며 세탁이 다소 어려운 다운 소재와 다르게 볼패딩은 집에서 물세탁이 가능합니다. 물세탁 후에 충전재 몰림 현상이 적습니다. 패딩은 관리 쉬운 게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옆면과 하단 부분은 약간의 신축성과 보온 효과가 있는 소재를 사용했고 몸에 착 붙는 일체감을 줍니다. 내부 안감은 몸에 쓸림이 없도록 깔끔하게 설계했습니다. 스판성이 있기 때문에 활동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안감을 사용했습니다. 지퍼 주머니가 양쪽에 존재합니다. 필수적으로 필요한 물건을 지퍼 주머니 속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쇄골뼈 중간까지 올라오는 지퍼는 운동할 때 덜렁거리지 않도록 고정형 지퍼 손잡이를 사용했습니다.
몸에 일체감 있게 맞는 핏이기 때문에 초겨울에는 단품으로 활용할 수 있고 한겨울에는 조끼 패딩 위에 패딩 점퍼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은 올댓부츠의 방향성인 Simple is the best에 부합합니다. 깔끔한 디자인에 초점을 맞췄고 올댓부츠의 별 로고는 오른쪽 하단부에, 그리고 FCMM의 로고는 뒷부분 왼쪽 하단부에 자수로 새겨져 있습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기 때문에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며 축구는 물론 러닝, 헬스, 테니스 등 다양한 운동을 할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M, large, X-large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제작했습니다. 체형별 착용샷을 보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가격인데요. 이번에도 최대한 많은 분들이 좋은 제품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마진을 최대한 눌렀습니다. 최종 판매 가격은 41,000원으로 책정했고 10월 28일 목요일 17시부터 올댓부츠 스마트 스토어와 FCMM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영상 아래에 링크도 첨부해 놓겠습니다. 이번 제품도 정말 많은 수정을 거치면서 완성된 제품이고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잡기 위해 저희와 FCMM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저희의 진심을 여러분도 느끼신다면 정말 보람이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